짜짜라, 짜짜라.
이거 먼저 해줘.
그래.
I'm a new soul. I came to this strange world hoping I could learn a bit about how to give and take.
몇 달간 지켜본 결과 언니 제시카 앞에선 시크한 그녀도 어리광쟁이가 되고 만다.
샌들 사고 싶어.
사이즈는? I think small,
Making every possible mistake.
medium. 어, 진짜 봐. 언니는 올 때 볼게. 우리 예쁜 수정이를 모시고 있어야 되니까요. 다치면 안 되니까요. 네. 예쁘네. 아유, 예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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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네. <laughs> 봐봐.
수정양이 어른스러워 보이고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오히려 언니를 챙길 것 같은데 항상 보면은
음.
아휴, 제가 그렇게 사람이
되게 많이 챙기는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
농담이에요.
제가 그때 얘기한 적 있잖아. 나는 언니 때문에 <laughs> 내 인생이 너무 편했다고.
나도 그래서 언니는 오빠가 있었으면 되게 인생 편하게 살았겠다 싶었어요. 그런 생각이 좀.
근데 그 언니 오빠들이 안 그랬을 수 있잖아. 신경 껐을 수 있잖아.
아, 신경을 껐다고? 그러게.
근데 언니는 신경을 써주더라고요.
음.
오늘 녹음하러 가나?
어.
수정아, 언니 이것 좀 매줘봐.
언니 이렇게 하는데.
아, 그래?
그게 진짜 셰프들이 그렇게 한대.
아,
근데 언니 뒤에 해줄게.
그래.